배우이자 래퍼인 양동근이 최근 한 행사에 참석하면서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그가 참여한 행사는 윤석열 전 대통령 탄핵 반대 집회를 이끌었던 손현보 목사가 주최한 청년 캠프였는데요. 기독교 CCM 공연단 K스피릿의 일원으로 무대에 오른 양동근은 정치적 색채와 종교적 메시지가 뒤섞인 현장에 등장하면서 온라인상에서 논란이 확산됐습니다. 소속사는 개인적인 친분은 없으며 순수한 신앙심으로 참여했다고 해명했지만 비판 여론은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양동근은 인스타그램에 자극적인 문구와 함께 아이를 안고 찍은 사진을 올려 비난을 더욱 키웠습니다. 사진 속 그의 이마에는 욕설, 낙서가, 양쪽 볼엔 손가락 욕을 그린 듯한 이미지가 담겨 있었죠. 게시물은 결국 삭제됐지만 네티즌들의 반응은 싸늘합니다. 해명은 정중하게 해야지 아이까지 등장시키냐, 호감이었는데 스스로 무너뜨렸다는 비판이 줄을 잇고 있습니다. 신앙과 표현의 자유, 그리고 공인의 책임감 사이에서 양동근의 선택은 어떤 평가를 남기게 될까요?